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공 방역 정책이 제로 정책에서 공존으로 대전환한 데 대해 시사평론가 리스민은 지는 진어 프로그램과의 인터뷰에서 시진핑이 갑자기 봉쇄를 해제한 것은 두 가지 이유에서라고 추측했습니다. 리스민은 중공이 어쩔 수 없이 봉쇄를 해제했고 봉쇄를 해제하지 않으면 일련의 결과에 직면하게 되는데 이는 공산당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반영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경제 붕괴를 두려워하고, 두 번째는 민심 반등을 두려워하고, 세 번째는 너무 많은 사망자를 두려워한다. 그러나 세 번째 추측은 현재 사망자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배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리스민은 시진핑이 겨울에 봉쇄를 해제한 것은 매우 현명하지 못하다. 이는 공중보건의 상식이다며 날씨가 추워 특히 병에 걸리기 쉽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봉쇄 해제 과정에서 갑자기 역전됐는데 행정 및 의료 시스템 과부하가 걸리지 않을까요? 서비스 산업이 협력을 잘할 수 있을까요? 이런저런 정황에서 보듯 이 정부는 정책도 없고 일 처리가 부실하여 국민의 불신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서민들은 재봉쇄를 우려해 사재기 바람이 불었습니다. 리스민은 중공이 민중의 힘을 집결시킨 백지혁명을 두려워한다고 생각한다. 소련 붕괴를 겪으면서 중공이 가장 우려했던 것은 1989년의天安门 사태가 다시 일어나는 것이다. 중공은 일찍이 육사 탄압이 공산당에게 30여 년의 생명을 늘려주었다고 말했지만 현재 역병과 백지혁명을 만나 중공을 매우 놀라게 하고 있으며 중난하이에 앉아있는 정치국 상무위원들은 매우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리스민은 현 정권이 1989년 육사사건 이후 경제발전을 통해 대중의 불만을 진정시키고 중공을 유지한 것처럼 이번에도 같을 것이다. 그래서 중공은 앞으로 대외 개방 등을 더욱 강조할 것이다. 그러나 인민들의 값싼 노동력으로 외자를 유치해 공장을 설립했던 중공의 우세는 예전 같지 않은 데다 지난 수년간의 늑대전사 스타일은 서방 국가들의 미움을 사면서 더 이상 파렴치한 정권과 왕래할 사람이 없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리스민은 공산당은 인민 여론이 혼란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해 중공의 상층부 구조를 조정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산당은 울타리 안에서 도전할 야심가가 나올까봐 두려워하고 당이 통치하는 구조가 깨질까봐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